이거 하면 되죠? 저 이거 방송 끄면은 다시 보기 다 삭제하고 클립도 다 삭제할 거예요. 알겠죠? 저, 저 정지 이번에 한 번 더 당하잖아요?
군침이 사라지기 전에 빨리 해줘.
저 정지 이번에 당하면은 그냥 이 새끼 그냥 트위치에서 꺼져!
어?
씨발 류제홍 이거 이렇게 되니까 다 삭제할게요.
편집자님한테 영상 주고 삭제해.
아, 잠, <laughs> 아 잠깐만, 저 이거 처음 보거든요? 아니 이거는 잠깐만, 이거는 못할 것 같은데요? 잠깐만. 아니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분 감스트님 표정이 일단 표정이 살아있으시고, 저 같은 경우는
가자.
아니 소림 누나
복스남 류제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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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스남 류제홍,
잠깐만, 이거 이게 제대로 할 게 뭐, 뭐가 있냐면은 소림 누나가 소림 누나가
안 하신다고요?
소림 누나가 왜
복스남 류제홍, 복스남 류제홍, 복스남 류제홍, 복스남 류제홍, 복스남 류제홍.
이일공님 다시 한번 그, 아, 왜 소림 누나가 저한테 호스팅을 한지 모르겠지만 이천오백팔십삼 명인데 이거를 호스팅 하시면은 제가 어떻게 되라고 이렇게 하시는지 솔직히.
커맨드 막을게요. 허이 안덜포 안덜포 미션에 집중합니다. 감사드리고요. 허이 안덜포
형소림 누나가 사쿠란보 보고 왜 이렇게 귀엽냐래.
커맨드 날려주나요? 커맨드 날려주나요? 라포 야 라포 하나 날렸다. 냐 냐 냐리 쿵쿵 따리 쿵쿵 딸라포 감사 어
아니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이 현울님은 못 따라가요. 현울님은, 이분의 현울님은 제,
시청자 만 명 넘었다. 크크크크크크. 형 춤선도 작살나는데 아이돌 데뷔하자.
제 이 차원, 차원을 넘으셨어요. 네, 이렇기 때문에 아니 제가 오토바이 춤을 추는데 이렇게 호스팅 하시면 소림 누님이,
뭘 어째 계속 춤춰.
아니 근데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거잖아요. 어이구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못 추겠거든요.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솔직하게. 류토바이 덜덜 류토바이 플러리님 진짜 저 플러리님 방송 가서 계속 풀토바이 덜덜 풀토바이 덜덜 저 이거 계속 칠 거예요 진짜로.
그래서 만명 앞에서 오십만 원 꺼억 한다는 거죠.
오십만 원 아까 씨발 사쿠란보 쳤잖아요. 이렇게 지금 날조하시면 안 되죠. 저 오십만 원 루쿠람보 다시 쳤잖아요. 아닌가요?
말넌 많아 빨리 해.
아, 아 진짜, 아 잠깐만요. 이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? 아 잠깐만, 이거는 지금 감스님 표정이 이거는 절대.
이쉑 돈 받아놓고 변명 준내기네. 도연이라면 오십만 원이면 마랑하규 하지.
야 이 씨발라마 할게.
속보 류제홍 사쿠란보 가클립 일 패
이래도 안 할 거야 형.
아니 이거를 아니 이거를 잠깐만, 저 처음 보는 거거든요? 아니 이건 씨발. 아니 잠깐만 잠깐만 보고 할게요. 아 이거 의자는 에바지. 의자 끼는 거네.
정답. 둠피스트.
저 마지막으로 그냥 하고 끝낼게요. 더 이상 저한테 지랄하지 마세요. 의자까지 있어야 되네 이게 소품이. 감스님은 딱 여기까지만 하고 끝낼 테니까 더 이상 지랄하지 마세요.
동현이는 바로바로 하던데 남캠은 아닌 것 같아요. 크크 포기하시죠?
아니 씨발 이렇게 하는 게 맞아? 어, 이분은 그냥 계속 이렇게 하시는데? 아 씨발.
감스댕님 하면 관제탑인데.
오토바이 타라니깐 타령을 추고 있네.
아니 야 이거를 아니 이거를 이거를 씨발 이분 이거 하신다.
의자에 한 발 올리고 골반 튕기셔야 돼요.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.
이거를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하시 됐죠? 아, 더, 더, 더 이상은 안 할게요.
남캠 류제홍.
더 이상은 안 할게요. 아니 이분 이거를 하시는데 제 입장에서는 존나 힘들어요.
삼십일 세 류제홍 춤에 눈을 뜨다.